미숙 씨, 아무도 모르게 해야 해. 그날 밤 회장님의 마지막 속삭임이 제 등골을 타고 온몸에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팔십 세 치매 환자를 등에 업고 칠흑 같은 어둠 속을 뛰고 있었습니다. 뒤에서는 사이렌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고 저는 하루아침에 유괴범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가정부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치매에 걸린 회장님을 구해낸 실화입니다. 김미숙, 육십이 세. 평생을 남의 집에서 살림을 돌보며 살아온 그녀에게 어느 날 선택의 순간이 왔습니다. 십오 년간 모셔온 회장님이 친자식들에게 학대받고 있는 것을 외면할 것인가, 아니면 자신이 범죄자가 되는 한이 있어도 회장님을 구해낼 것인가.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 신념 하나만이 있었습니다. 세상은 그녀를 치매 노인을 유괴한 냉혹한 범죄자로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우리 모두를 충격에 빠뜨릴 것입니다. 탐욕에 눈이 먼 자녀들과 그에 맞선 한 가정부의 처절한 사투, 그리고 마침내 밝혀지는 놀라운 진실. 이것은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은 추악한 욕망과 혈연을 넘어선 진정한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묻습니다. 과연 진정한 가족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옳은 일을 위해 얼마나 큰 희생을 감수할 수 있는가? 저는 김미숙입니다. 올해로 예순두 살이 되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사십 년 가까이 가정부 일을 해왔습니다. 남편을 스물아홉에 교통사고로 일찍 여의고 두 아이를 혼자 키워내야 했던 제게 이 일은 생계수단이자 삶의 전부였습니다. 십오 년 전 우연한 기회로 장 회장님 댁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장 회장님은 건설업으로 큰 성공을 거둔 분이셨지만 부인을 십 년 전에 암으로 여의시고 홀로 거대한 저택에서 지내셨습니다. 세 자녀들은 모두 성공한 사회인이 되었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아버지를 소홀히 했습니다. 처음 그 집에 발을 들였을 때 높은 담장으로 둘러싸인 저택은 웅장했지만 그 안은 쓸쓸했습니다. 회장님은 제게 말씀하셨죠. 미숙 씨, 이 큰 집이 왜 이렇게 조용한지 아시오? 사람의 온기가 없어서 그래요. 저는 묵묵히 제 일을 했습니다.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 저택을 정리하고 회장님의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회장님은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계셨기에 식단 관리가 중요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면서 회장님과 저 사이에는 특별한 신뢰가 생겨났습니다. 미숙 씨, 당신이야말로 진짜 가족 같아요. 내 자식들보다 나를 더 잘 챙겨주시니까. 저 역시 회장님을 친아버지처럼 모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삼 년 전부터 회장님께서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간헐적인 건망증이었지만 점점 심해져 갔습니다. 어느 날 회장님이 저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미숙 씨, 내가 언젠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게 될 날이 올 텐데 그때도 나를 지켜주실 거죠? 회장님, 제가 끝까지 곁에 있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이 제가 회장님께 드린 마지막 약속이었습니다. 회장님의 치매 진단이 알려지자 그동안 얼굴을 보기 힘들었던 자녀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큰아들 장민호는 대형 로펌의 변호사, 둘째 딸 장수진은 대학병원의 의사, 막내 아들 장민수는 해외 사업을 한다며 미국에 나가 있었는데 급히 귀국했습니다. 처음에는 효자, 효녀들이 아버지를 걱정해서 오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진짜 목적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저는 우연히 그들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상태가 이 정도면 이제 법적 능력을 인정받기 어려울 거야. 유언장은 확인해 봤어? 지금이라도 새로 작성하게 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 가정부 아줌마가 너무 오래 붙어 있는 것도 문제야. 혹시라도 아버지한테 이상한 말 넣을까봐 불안해. 저는 그 순간 온몸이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아픈 아버지가 아닌 거대한 재산만 보였던 것입니다. 그날부터 회장님을 향한 미묘한 학대가 시작되었습니다. 회장님의 약을 바꾸고 식사량을 줄이고 일상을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졌습니다. 회장님을 별채로 옮기더니 제가 자유롭게 드나들지 못하게 했습니다. 아버지가 안정을 취하셔야 하니까 면회 시간을 정해야겠어요. 별채는 마치 감옥 같았습니다. 창문에는 철창이 설치되고 문에는 밖에서만 열 수 있는 자물쇠가 달렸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별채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큰아들이 회장님께 서류를 들이밀며 호통을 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여기 서명만 하시면 됩니다. 회장님은 두려운 표정으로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내가, 내가 뭘 서명하는 거냐? 재산관리 위임장이에요. 저희가 아버지 대신 관리하겠다는 거예요. 싫어요. 나는 서명하지 않겠어요. 그러자 큰아들은 회장님의 팔을 거칠게 잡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은 저를 막았습니다. 아줌마, 여긴 우리 가족 일이에요. 들어오지 마세요. 그날 이후 회장님의 상황은 날이 갈수록 나빠졌습니다. 자녀들은 제게 더욱 노골적인 경고를 보냈습니다.
아줌마, 이제 우리가 아버지를 돌보겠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외부에 이상한 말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심지어 제 자녀들을 언급하며 위협하기까지 했습니다. 아줌마 아들, 지금 건설 현장에서 일하죠? 안전사고 많이 일어나는 곳인데. 저는 그들의 비열함에 몸서리쳤지만 제 자식들을 건드린다는 말에 발이 묶였습니다. 회장님의 몸은 눈에 띄게 쇠약해졌습니다. 얼굴은 핏기를 잃었고 체중도 많이 빠지셨습니다. 미숙 씨, 여기가 어디죠? 왜 나는 이곳에 갇혀 있는 거죠? 회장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저는 결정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세 남매가 모두 와서 회장님을 둘러싸고 강제로 서명을 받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빨리 서명하세요. 이렇게 계속 버티시면 아버지만 힘들어집니다. 자식이라면서 왜 나를 이렇게 가둬두는 거냐? 회장님의 절규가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중대한 결심을 했습니다. 회장님을 이곳에서 데리고 나가야겠다고. 물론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자칫하면 저는 유괴범으로 몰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회장님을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회장님께 했던 마지막 약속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날 밤은 유난히 어두웠습니다. 저는 조용히 별채로 향했습니다. 경비원들의 순찰 패턴을 피해 뒷문으로 돌아가 자물쇠를 열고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회장님, 저 미숙이에요. 이제 나가야 해요. 회장님은 저를 잘 알아보지 못하셨지만 제 목소리를 들으시자 희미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저는 회장님을 등에 업고 별채를 나섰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뺨을 스쳤지만 회장님을 구해야 한다는 일념으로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버려진 농가를 찾아 회장님을 모셨지만 곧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하루아침에 유괴범이 되어 있었습니다. 치매 노인을 유괴한 혐의로 김미숙 씨에 대한 수배가 내려졌습니다. 며칠을 숨어 지내면서 저는 중요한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회장님께서 치매가 시작되기 전 제게 하셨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미숙 씨, 내가 정신을 잃게 되면 서재의 금고를 확인해 주세요. 거기에 모든 진실이 있습니다. 저는 위험을 무릅쓰고 다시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서재의 금고에는 충격적인 문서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회장님께서 직접 작성하신 자필 유언장과 자녀들의 비리 행위를 담은 증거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유언장의 마지막 부분이었습니다. 나의 모든 재산은 김미숙에게 위탁한다. 그녀는 내 자식들보다 더 진실한 가족이었다. 저는 이 문서들을 가지고 언론사로 향했습니다. 한 젊은 기자가 제 이야기에 관심을 보였고 철저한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진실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충격, 치매 부친 학대한 자녀들, 가정부가 목숨 걸고 구출. 여론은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유괴범이 아닌 회장님을 지킨 영웅이 되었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정에서 회장님의 유언장이 낭독될 때 자녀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재판부는 엄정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녀들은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고 회장님의 유언은 유효하다고 인정되었습니다. 회장님은 재판이 끝난 지 세 개월 후에 평화롭게 돌아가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저를 알아보시며 미숙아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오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장회장 나눔재단의 이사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들을 위한 요양시설 운영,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 장학금 지급 등 회장님의 뜻에 따라 사회에 봉사하고 있습니다. 회장님의 자녀들은 지금 모두 평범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얼마 전 막내 아들이 재단을 찾아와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제 자식들은 이제 저를 자랑스러워합니다. 손자는 사회복지학과에 진학해 저희 재단에서 인턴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옳은 일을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그리고 올바른 선택을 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진심으로 누군가를 아끼고 돌보는 마음, 그것이 바로 진정한 가족애입니다. 제가 회장님께 드린 끝까지 곁에 있겠습니다라는 마지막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이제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어서 더욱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지켜야 할 소중한 약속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나가는 용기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진실은 언젠가는 밝혀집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삶에 따뜻한 사랑과 변치 않는 용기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